이번에는 오화론, 오화에 대해서 한번 이제 쫙 훑어가겠습니다. 오화론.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니까 이제 공부도 상당히들 되신 분일 거인데, 그래도 내가 여기서 그냥 나발나발을 잘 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고맙습니다. 일명 성렬대화 폭염왕화 벽 오동나무 오월 오는 월로서 연중에 유월이다. 하지를 중심으로 한 달로서 이십사 주 기준 망종을 해다 오는 진사를 발표로 삼았고, 어, 천도에서 태양, 병화, 병오를 최극으로 이루는 계절이다. 자에서 시양한 일양, 일양이 시양해서 본 오에서 극을 이루며 이름이 초생하는 계절이며, 어, 그러니까 사월이 제일 더워야 되는데, 이제 기는 새에 종한다, 새가 기에 종한다, 이런 얘기에서 이제 좀 늦어가는 거예요. 하기절 열하기를 일으키고 동양 중정을 일으킨다. 이면 깊숙한 이름 초생절이라는 것이다. 이름 초생절이라는 것이다. 어, 형용 공부를 파정하고 낮의 길이가 가장 긴 시절이며 석류가 익어가는 주양지절이라고도 하고 장장하일의 주제 하지월이다. 하지 최장 죄, 그, 야, 주 극에서 점점 밤이 시간이 길어가는 계절이 본 오월, 유월 이십일에서 유월 이십일경인데, 이거 이제 하지에서 다시 딱 이제 동기로 가졌습니까? 가장 낮에 긴, 어, 그 주 극에서 하루로서는 밤낮을 기준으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를 오시라고 말한다. 태양 병화가 천도 최상이 있으니 그림자가 가장 적은 면적을 나타내는 시간이며 쉬어가는 시간에, 시간이며 말씨는 생각하면서 해야 된다. 쉬어가는 시간이니까 오화는 최극에서 자기 최극을 이 한 템포 늦추지도 않고 가버리면 오화가 병화가 얼마나 세버리겠습니까? 에? 양인에다가. 그러니까 좀 쉬어가는 좀 한 템포 늦춰라. 아름다운 말씨는 미덥지 말이 못한 말이 많고 미덥지 못한 말씨는 진실성이 없는 경우가 많다. 산은 광채로서 밝은 진행이 오는 오는 열광이고 산은 광채다. 광채와 열기가 합해진 최고 기세를 주지하는 곳이나 본색은 지상의 미월을 발생한다. 오는 십이지 중에서 양권을 총괄하는 주재 역할을 담당하고 재판소를 주관한다. 천간의 태양인 병화는 지지의 편 오화를 조성하면서 대궁을 호화롭게 치장해서 병오로 대염제가 되고 삼라만상을 적극적으로 양성화시켜가며 가르치는 곳이다. 고로 천간에서는 병화가 지지에서는 본 오화가 양권을 대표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도 옛날에 그 논리도 모르고 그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가르쳤던 그 나가 이제 배웠던 그분께서 사화 오화 이것을 막 그 이제 그 음양을 이제 이제 그 반대로 막 가르치고 막 그랬었어요. 이제 그건 다 옛날 얘기고. 식물에서는 오는 활짝 피어있는 꽃 상태로서 시방을 노출시키고 있는 만개를 말하며 정화는 내용을 시작하는 것을 말한다. 동물에서 오는 한참 힘을 상징하기도 한 말이면 힘의 척도를 나타내는 마력을 뜻하며 동력, 추진력, 동력, 추진력, 회전력, 순발력 등을 표현하는 것이다. 불경에서는 고집멸도라는 사성제가 있다. 교는 생이요, 집은 노요, 멸은 노, 노요, 어, 말하니 병에, 말하니 병에 도와 사와 연결되어 있으니 도는 곧 알자 죽는 것이라는 말을 의미했으니 이 집노가 있는 본 오화지대에서 활짝 피꽃은 늙어가는 징후라고 해서 올 것이다. 이제 활짝 했으니까 최고 극점으로 갔으니까 지가 이제, 아, 이제, 이제 꼬꾸라져야지. 오는 집을 나타내는 표시요 중심적인 축을 이루기에 상과 욕을 대표하는 곳이며 식이요 색상계의 통성골자라고 할 수 있는 곳이다. 그러면서 내용은 심상원서 너무 심하게 나타내는 감정이 싹트게 되는, 즉 이것을 양중음이고 동중에 일정하는 일음에 초싱하는 원리라고 하겠다. 집착하면서 늙어가는 경금하 아, 가는 인생은 노종 과욕으로 재발하게 생활하는 재발하게 생활하는 곳곳에 비리와 부조리로 탁시를 만들게 되고 서로 간의 경쟁이 전쟁으로 나타낼 수 있으면서 세상사는 매일 전과 속에 살고 있다. 집착의 모순성을 본 오화로 나타낼 때에는 일점의 양심이 싹트게 되며 자기 발견도 할 수 있는 곳으로 진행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 수의 통일작용이, 이것은 수의 통일작용의 수로 이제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름이 생긴다는 것은 이제 양심이 이제 난장 치다가 이제 이렇게도 속으로는 좀 이제 아우 이러면 안 되는데라는 것이 있다 이거예요. 자기 정신은 근본자를 이면 깊상구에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찾아가고 있는 곳이 이름 초생이라고 딱 그 말이, 아까 내가 했던 그 말입니다. 아, 색은 붉은 색 중에 붉음으로 오직 붉이라 고로 정열적이면 알 수 있고, 정열적이면 알 수 있고, 적극적인 행동이 막 폭발 가능성을 내포하고 가열되어 있는 상태와 같은 색과 욕을 결합한 색이다. 방위는 천도 방위로서 좌에서 백팔십 도 위치하고 좌우선을 말하고 지구는 날짜 변경선이다. 묘위를 중심으로 해서 천, 병화, 천도를 회귀선이라 하고 어, 말하고 좌우를 중심으로 해서 날짜를 좌에서 변경도 좌를 위축성과 오 확장성을 만물을 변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중요시해야 된다. 병화의 임자는 대표기는 군화지대요. 어, 이게 모든 것이 돌게 하고 어, 그 속에서 변화와 아래에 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들을 볼 수가 있다. 이게 지구가 도는 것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좌우선이고 어, 묘위선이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이제 지축이 이렇게 삐뚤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서로 충관계, 합관계 그것, 그런 운동성 때문에 지구가 계속 이제 자전을 하는 거예요, 이게.
아, 그런다. 인체의 힘의 결합질에서 단전을 말한다. 와가 단전을 말하는 거예요. 예, 단전은 북다는 뜻이면 더 자세히 장원을 살펴보면 뭘 경자에다가 자자는 신체 하부에 십자를 내려오지 않고 단으로 멈춰서 있는 곳, 있는 곳은 어, 단전을 상징한다. 전자는 밭으로서 따뜻한 밭이 되기에 힘이 모아져 있다고 표현되는 부위를 단전이라고 한다. 아, 지면이 열을 받아들이고 있으며 지하는 열을 축적하고 있다. 고로 전자는 열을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막아놓은 즉 열관의 영양을 축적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서 단전이고 이게 오다 이거입니다. 오는 진사운동에서 열을 집합시키고 미는 위장운동을 도와 살을 잘, 잘 되게 하는 이치의 동물의 생리적이라고 할 수 있고, 미는 모든 영양을 세번씩 각 부위로 보급하는 일을 맡아 원소 이상으로 분류시켜서 공급하는 곳이다. 모든 난장치고 다니는 것을 짱 미로 다 넣어서 다시 안정되게 해준다 이 말이에요. 이게 유튜브의 정회원 제도를 이용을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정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강의한 학문 부분에 대해서 전체 강의를 다 오픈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어, 공부를 쭉 하시면 됩니다. 어, 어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밤새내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한 달 내에도 전체 강의를 볼 수가 있겠죠. 어? 다 제가 오픈해 놓을 테니까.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시운 보는 법, 격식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뭐, 장명, 택일, 뭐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뭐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어, 비법은 없습니다. 어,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어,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어, 돈을 벌겠는가 거지가 되겠나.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 척을 둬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뭐 사주 해석, 그 백선, 뭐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어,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걸 하셔서 어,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오의 자원은 십자를 아래로 표현했, 표현했으며 자도 십자를 가리키고 있다. 이것은 교체를 의미하면 의미요. 자오는 축과 미, 인과 신 모두가 내로 십자를 가리키고 있다. 자, 미, 오, 축, 미, 인, 신, 이게 십자를 가리키고 있어 표리와 성상까지도 바꾸어서 변화시키는 자원을 맞추고 있으면서 이행하고 있는 곳이라고 했다가, 자는 너무 위축되어 있기에 아, 발신하게, 발신하려 하고 일, 양운동을 역행시키고, 오는 너무 확산되어 있기 때문에 팽창되어 있기 때문에 수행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 이름을 발생시키고, 또한 자는 욕심을 일으키는 형상이 있고, 오는 욕심을 진행하고 있는 형상이고, 오는 욕심을 진행하고 있는 형상이니 군화라고 하고 수화기제로서 이미 결제했다는 뜻으로 군화는 병리상으로는 상원, 체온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이게 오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욕심이 끝이 없으면서 그래도 양심이 있는 것이고, 자수는 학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욕심이 없으면서 일양이 생긴다 않습니까? 좀 속마음으로 좀 욕심도 생긴다 이거예요. 이게 있어요. 이게 이렇게 자와 자수의 욕심하고 어, 오화의 욕심하고는 다른 겁니다. 자수는 음중 양, 오화를 양중 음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양은 남자, 음은 여자에 비유하고, 여자는 욕심이 있으면서 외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여자는 욕심이 있으면서도 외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화장으로서 발산해서 꽃을 피우고 있다고 할 수 있고, 남자는 욕심 속에 살면서 그 이면 속으로 순수한 정적 안정을 추구하고 있기에 남녀 합에서 하라는 것이 필연적이고 본능합리라고 하겠다. 우리 집사람을 보면은 그것도 아니요. 나이가 이제 먹으니까 이제 뭐 요구한다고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해버려. 이제 우리 그러니까 이제 집사람 나이가 먹으면 이제 <laughs> 이제 우리 집사람이 이제 나는 양이고 집사람은 음 아닙니까? 근데 난 집사람이 이제 음인지 양인지를 모르겠어. 예를 때는 뭐, 이 그냥 이 음 확실했는데 지금은 뭐 자기가 더 큰 소리 쳐버리고, 아, 나는 뭐 그냥 하이 그러려니 하고 그냥 놔둬버리고. 아이, 참말로. 오아미는 합시에서 폭발도 사용하지 않는 평온을 갖고 있으니 인내와 좌명으로 삼아야 하고 서행, 서행한다는 각오가 있어야 한다. 너무나 급하게 서둘지 말아라. 이거. 그러니까 사오미를 쫙 깔았다 하냐 그러면은 그 이제 화광지대를 지지에 깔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화가 좀 세다 그런 상황이냐면 이 사람이 성정이 어 자기가 뭐든지 이 제대로 팍팍 열심히 이렇게 하려고 그래. 좀 급해. 근데 그 자기가 급하다는 사실을 자기는 몰라. 근데 이제 그, 그러니까 결국에 와서는 명리는 도 닦는 공부예요. 도 닦는 공부. 그러니까 자기가 모르니까 자기가 이런 것을 공부를 하고 아냐 그러면은 좀 자기가 아, 나는 기본적으로 좀 돌진한 스타일이니까 나는 모르는데 아, 그런 스타일이 있어 라고 하는 것을 자기 스스로 깨우 느끼고 약간 이렇게 한 템포 좀 숨을 고르라 이거예요. 그것이 남들하고 똑같이 가는 거예요. 어. 오는 정열적인 정상을 얻고자 곧 식을 수 있는 능력도 있으니 일면 열중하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또한 고조의 이중적 변화의 성품도 있어서 양면을 구사할 수도 있다고 할 것이다. 사막국에서 인옷을 화국에 있다. 오지가 병화를 모시고 십이지지의 화려의 권주가 되어 변화무쌍한 권리를 장악하고 양권을 지배하는 것이다. 오화는 과욕으로 인해서 만생물이 화려한 자기를 뽐내고 경쟁적으로 안간힘 힘에 의하고 그 어, 화기로 인해서 색과 상, 물과 욕을 표방하는 것이다. 이는 화기의 가시적 발생이요. 이는 이제 화기의 가시적 발생이 이제 축에서 못했다고 올라왔지 않습니까? 가시적 발생이 오는 화기의 주재자로서 막강한 권력 행사하니 대변화의 대순환 운동을 주재하여 술은 화기로 인한 재방을 마무리하는 곳이니 어, 술지에 도냐 그러면은 화를 마무리했다. 세상에 화려한 것을 많이 마무리해서 교육시켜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삼청교육대다 이거요. 이 술이 어, 그 말이에요. 어, 술은 을병무를 종지하고 묘지가 되어 모든 양성체를 잠장시키는 것이다. 오화는 염상정기라도 하는 말은 양권의 주제를 본 오지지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장소묘식이요. 계을무경, 이것은 이제 이제 양권이지 않습니까? 무계합, 을경합은 오지에서 병 천군이 굴며 있기 때문에 양기의 집중지이기 때문에 정기가 있다는 것이다. 오화를 봉화대, 용광로, 극염지, 봉화대, 용광로, 극염지, 폭발지, 양천지 등으로 벌명하는 것은 양기의 정기지를 최강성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다. 아, 오지대는 어, 을렵이 태양에 따라 이제 생기지 않습니까? 시원하게 살기 좋은 생김의 터전이며, 어, 어, 감끄는 표면 이면수를 따라 이면수를 따라 생활하기에 고사지대가 되는 곳이며 기 에, 정임의 몸을 담고 그 동생하는 음권이 동생한다. 음권, 음권끼리. 아, 천간은 천간은 대고지가 되어 괴로움이 상당하다. 고로 오월에 출생한 음권생활 일주자는 오월에 오월에 태어난 천간이 음권생활 일주자는 야생을 더 좋아 더 좋으며 그 월간이 음권 생활 천간으로 조직되어야 흉이 감소되고 이모 갑오 일주가 되지 않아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양권 일주하고 음권 일주하고 양권 일주는 양권끼리 음권은 음권끼리 이렇게 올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근데 이 사주를 이제 풀어가면서 그 이것이 다 깊게 매몰되면 안 됩니다. 이 얘기에 대해서는. 아. 자오는 군하여 이면성의 본문을 지키면서 크게 모순되지 않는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고 우리의 인간에게 이상을 새롭게 하고 산란만상을 거들나게 생로병사하고 또한 재행무상케도 하며 만물만상의 대균형을 쉬지 않고 수광과 찰나까지 좋아하며 조성하고 있는 것이 군화의 목적이다. 아, 자오 군화요. 아, 동물에도 체온을 균형 있게 유지하고 있는 것이요. 오는 양극 이름으로, 양에서 이름으로, 자는 음극에서 일량으로 거듭하면서 자율적으로 지위의 자전의 공도로서 천체의 공존을 일으켜서 정확한 자연질서를 진행시켜가는 균형을 이루어가는 것이라 하겠다. 오해는 암합이라는 것은 정임합목이 숨어 오해합, 오해합이잖아요. 숨어 있어서 지지록을 말하는 것이며, 오의 열기와 해의 한수가 서로 융합이 이루어서 적당한 시간이 지난 동안 변질, 물질의 변화 상태가 나타날 때 미생물이 발생하고 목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어, 원리면 이것은 정임합목이요. 내용이 목이 오해 암합이 목은 생명체 미생물은 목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해 암합이라는 것이 정임합이잖아요. 정임합이라는 것이 이걸 결국에서 이제 음액조로 생명체 목을 탄생시킨다. 근데 이거 음액, 음약지합이라고 음란지합이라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생명탄, 생명합이라고 해요. 생명합. 정확하게 정임합을. 지금 우리가 도덕적인 관점으로 우리 지금 우리가 세우는 우리 인간들이 세우는 인간의 관점에서 그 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그런 사람들이 좀 그러니까는 그 음란하다는 것이 다 기준을 확 줘버리는데 그것은 잘못됐다고 저는 봅니다. 정확한 생명지합이에요. 정임합은이. 아, 그러니까 이쯤 되냐 그러면 이런 말 하냐 그러면 드득드득 다 알잖아요. 이거 드득드득 읽어가도. 어. 왜냐하면 제가 이것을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것이 음, 이렇게라도 해서 정리를 해가지고 쫙 해주는 것이 왜냐면은 이건 솔직히 유튜브에 올리고 해봤자 볼 사람 거의 없습니다. 어? 근데 어, 공부 좀 하신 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천지통보로 보냐 그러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거기서 보면은 괜히 그거 막 보고 해갖고 머리글만 터지고 이거 그것도 사주에 적용하려고 하면은 답도 안 나온 것들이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런 이제 기본적인 이론들은 상당히 물상론을 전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은 되는 아주 훌륭한 책이에요. 그 부분을 따서 제가 하는 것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는 음, 제가 이제 제 마음이 아, 이걸 안 해놓으면은 학생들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이게 잘못 가면 안 되는데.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만 해놓은 거예요. 아, 저 새끼가 왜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지? 그, 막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다 쓰잘데기 없는, 쓰잘데기 있는 얘기 되지만 내가 봤을 때는 그 제가 들어있는 그, 그 싹 거기 다 들어있는 논리들이 있는 것이고, 어, 여기는 굉장히 지금 이 부분들은 굉장히 그 사주를 풀어가는 그, 풀어, 사주가 풀리고 난 시점에서 또 이걸 보, 이거 보잖아요. 이쯤 공부한 상태에서. 그럼 굉장히 그, 더 디테일한 그 약간 심리까지 더 보여요. 어, 그, 그 사주의 그 사람을. 아, 오 일지가 월이나 시지에 오가 있는 것은 오 연자라 즉 오는 연자라서 왕성하는 화열기가 폭발하는 현상을 비하여 타인에게 피해를 주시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니 매사에 신중함을 하야, 하야 자중과 인내가 요망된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갑목이 있어요. 근데 오, 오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오 자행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이거이 이제 상관이잖아요. 근데 오 자형인 게 상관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오, 이 연자된 글씨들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제, 이거 쉽게 해서 상관기가 너무, 나, 너무 벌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해수랄지 있어가지고 이것을 쫙 치고 이제 이 새끼들 하면서, 예, 인성으로서 이제 자수랄지 해가지고 좌우충 해보니까 오의 합으로 해서 이것들을 딱 잡아주면 좋죠. 근데 이거, 이, 이 오도 아니고 그냥 갑목 입장에서 우리가 공부하면서 자형을 뭐 진진 뭐 이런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자 같은 건 없잖아요. 사사도 없고 뭐 이런 것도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자가 연자에 있으면은 갑목 입장에서는 이게 뭡니까? 정인이잖아요. 어? 그러면 정인의 기운이 너무나 뻗쳐. 사랑을 두 갈래로 받으려고 그래. 더 많이 받으려고. 그러니까는 그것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글자가 연자에, 연자되어 있다고 하면은 그거에 똑같이 자형적인 느낌으로 설명을 해주고 그렇게 인지를 해야지만이 어, 되는 겁니다. 음. 그 논리성 맞지 않습니까? 이 사주는 애운닥에서 풀어진 게 아니고 절대 논리로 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형 같은 걸 다 자형이라고 해놨는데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야, 이건 내가 쫙 해보니까 책에서 나온 자형 말고도 모든 연자는 다 자형의 감으로 해야 된다. 이것은 논리가 아니면 이해가 안 가는 얘기죠. 자형해갖고 외워봤자 의미가 없어요. 오와 묘가 연자하여 묘는 이제 파살이 나오는 건데, 묘가 충기오고 도화가 되어 조숙한 형상으로 설, 실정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 종교를 극진하게 믿고 바른 생활, 바른 행동, 바른 말씨를 생활 철학의 신조로 삼으며 진실성을 돋보이게 해야 될 거야. 오가 묘가 연자를 했다 이거예요. 그러면 오도 장성이고 묘도 장성이요. 니 잘났다 나 잘났다. 여러 가지 십성들이 강한 기운이 나오니까 나오니까 그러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제 바른 행동, 바른 말씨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오는 뭐를 끌어들여서 을목을 발생시키고, 어, 오는 을지에서 생지라고 한다. 특히 곤명은 묘월 오일지자는 무의와 같이 발랄하고 성격으로 조수가해서 자기 주장을 어, 발신시키니 주변에 바른 길로 갈수록 교감이 좋으리라. 여기서 조수감을 발생시키고라는 포인트보다는 자기 주장 여기다 포인트를 둬야 돼요. 여기 이제 장성으로서 이게 그 역할을 분명히 하거든요. 장성로서 역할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잘났어, 멋있어, 자기가 최고야, 좌우명과. 그러니까 자기가 멋있고 나처럼 멋있고 잘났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섹시하게 보여, 멋있게 보이니까 다른 이성이 이렇게 대시를 하는 거야. 에? 그러니까 나는 힘이 뻗치니까 대시하니까 가닥 팽 받아버리면은, 어? 그걸로 그 힘으로 해서 이렇게 일을 해가는 것은 쫙 당겨버리고, 이 바람 피었다 했는데 방점을 찍어가지고 도화 도화 바람 바람 해서 그냥 거기다가 바람 바람이오로 하고 이 도화를 더 크게 봐버리니까는 이게 도화 있는데도 바람 안 필 사람 있잖아요. 나처럼 멋있는 사람이어도. 아, 나 도화는 저 없습니다. 이제 진도화는 없어요. 진도화는. 아, 진도화는 없고 자가 있습니다. 자가 이제 관으로서 이제 정관으로서 이제 있는데, 어, 자는 좀 납작하잖아요. 이렇게 수, 수기이기 때문에 약간 끼가 있다 하더라도 좀 음흉할 거 아닙니까? 좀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어, 오월생 곤명은, 어, 양, 곤명 양, 양권 일주자는 말이 많은 성격이며, 월, 연, 시, 간, 천간이 음권으로 되어 있으면 파가를 할 수 있으니 매사를 수중하게 생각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생활하라. 아, 전명국의 난방절로 조직되어 있으면 화재를 당할 수가 있으니 조심해라. 이것은 조금만 참고하세요. 이만큼만. 아, 오월식은 곤명이 활동하지 않으면 전신이 필요한과 비슷한 전신 불편한 것 같은 현상이 될 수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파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 음양착착설이 있으며 부부생활 사이에도 격이 될 수 있으니 말씨도 삼사 이런 해야 하고 진실 추구하는 내성을 찾아야 하고 행동, 행동 하나, 행동, 행동 하나하나의 바른 생활을 이행해야 하며 종교를 경신하고 윤리를 주관으로 생활 방법을 택해야 수양의 인내를 거두면 현재나 미래의 상, 승, 그 숭상에 큰 예물이 될 수 있다. 이거 이제 그 오월생 곤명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곤명이 힘이 넘쳐. 근데 납작하니 집에서만 처박혀 있으면은 이 어, 오히려 이 사고 난다 이거요. 그러니까 자기가 힘을 쏟을 일을 해라 이, 이 말이에요. 근데 뭐 복잡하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오월생 여자면 큰일 날 거라고 생각하면 요즘에는 전혀 관계없는 말입니다. 어, 이걸 싹 삭제해버리려다가 내가 그래도 이거 이 말 해주려고 지금 내가 한 거. 오월생 어, 이건 안, 안 넣으려다가, 어, 이 말을 해주려고 넣은 거예요. 오월생 곤명 건강에도 노력을 더하고 특히 신경성이 농후할까 우려되니 심상의 안정을 추구하는 심정이 있어야 하고 불교에서는 진실을 주체하는 마음을 가짐으로 근본으로 일체의 심조라는 성언이 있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